품질 명장, 품질에 관한한 담당 분야의 1인자로 대한민국 정부가 인정한 명인에 대한 호칭이다. 대우종합기계 창원공장의 품질 명장 김규환. 기계를 만드는 기계, 공작기계를 비롯해 장갑차, 미사일, 비행기까지 만들어내는 첨단 기계 가공산업 현장의 중심에 바로 그가 서있다. 정밀 공작기계의 핵심 부품인 메인 스핀들 개발을 주도하고 62개의 초정밀 부품을 국산화한 장본인. 청소 담당 사환으로 입사해 명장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하루 서너 건꼴인 24,612건의 아이디어를 내놓은 제안왕. 초등학교 중퇴 학력으로 학과시험 9번의 실패 후 10번 만에 따낸 운전면허. 역시 학과시험 9번의 실패 후 10번 만에 따낸 2급 기능사 자격증. 게다가 뒤늦은 36살의 나이에 대학까지 졸업한 구전십기의 악바리 인생. 명장 김규환, 무쇠 같은 의지로 단련된 45세 현장 노동자의 성공담을 들어보자. 초기 규환의 직책은 허드렛 일을 담당하는 사상공. 정식 기능공이 되려면 무엇보다 선배들의 인정을 받아야만 했다. 규환은 본업인 청소는 물론이고 선배들의 기계 청소를 도맡아 했다. 예쁜 짓을 해야 귀여움을 받고 귀여움을 받아야 기술을 배울 수 있다. 이것이 사환 김규환의 생각이었다. 정식 사원이 돼 기능공 보조일을 시작한 규환은 더욱 열심히 일을 했다. 고참은 기계를 깨끗이 닦으란 뜻으로 목욕을 시키라고 했지만 규환은 곧이곧대로 하이타이를 풀어 기계를 목욕시켰다. 그런데 이따금 문제가 생겼다. 기계 내부에 하이타이가 들어가 거품이 끊이지 않고 나오는 것이었다. 규환은 아예 조립도를 보며 기계를 분해해서 샅샅이 닦고 기름칠을 했다. 4년간 그가 뜯은 기계가 무려 2,000여 대. 이런 과정을 통해 그는 기계에 대해 도사가 돼갔다. 실력이 늘자 선배들의 대우도 달라졌다.
야 임마, 야 봐라 김군아.
아, 형님, 저 부르셨어요?
그래, 니 말고 김군이 또 여기 어디 있노? 니 좀에만 내건 가자.
규환이 바쁜데 와카노 무슨 일이고?
김군 좀에만 빌려도 뭐 기계가 말썽이다 아이가. 김군 아니면 못 건진다.
아, 형님, 저 근데 저 바쁜데요.
아이 자식, 너 정말 이러기가. 어? 야, 내가 오늘 저녁 샀구만. 좀 가자.
메인 스핀들 전체를 싹.
1980년 보조 과정을 마친 규환은 마침내 정식 기능공으로 발탁됐다. 그리고 공장의 핵심 부서인 바로 이곳 메인 스핀들 연삭 작업장에 배치됐다.
그럼요. 내가 거기 문을 딱 열고 들어가서 딱 보는 순간, 아, 여기다.
내 꿈을 이룰 수 있는 곳은 여기다. 내가 이 분야에서 최고의 기술자가 되려면 최고의 명장 되는 길이 밖에 없다. 이 분야에서 아무도 나를 따라올 수 없을 만큼의 그런 기술을 내가 여기서 개발해야 되겠구나.
마침 당시 회사에서는 품질관리 분임조 활동을 강조하고 있었다. 분임 토의를 통해 제품의 품질을 높이라는 취지였지만 누구나 귀찮아했다. 선배들은 하기 싫은 분임 조장의 일을 막내인 규환에게 맡겼다. 80년대 초까지만 해도 거의 일본에서 수입을 하던 부품이 메인 스핀들이었다. 메인 스핀들 가공 시 허용 오차는 1000분의 1mm. 당시 가장 큰 문제점은 도면대로 정확히 가공을 했는데도 몇 시간이 지나면 부위에 따라 치수가 변한다는 것이었다. 알고 보니 원리는 간단했다. 같은 온도에서 작업을 했지만 연마하는 강철의 종류와 강도 그리고 탄소 함유량에 따라 작업 중 생기는 표면 온도가 달랐던 것이다. 워낙 정밀한 작업이라 온도에 따른 철의 미세한 부피 변화가 작업 후 불량을 낳는 원인이었던 것이다. 원리는 알아냈지만 철의 종류와 강도에 따라 제각각인 온도에 따른 부피 변화의 평균값을 구해낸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다. 엄청난 끈기와 노력이 요구되는 이 귀찮은 일은 물론 막내인 규환의 몫이었다. 규환은 조금도 귀찮아하지 않고 오히려 이 일에 적극적으로 매달렸다. 그는 이 작업이 불러올 파장이 엄청날 것이라는 것을 직감했다. 아예 기계 앞에 모포를 깐 규환은 일요일도 휴일도 모두 반납하고 2년 6개월간 수없이 쇠를 깎고 또 깎으며 평균값과 씨름을 했다. 이 경우는 당시 대우중공업 사장과 이사들 그리고 연구소 직원들이 모인 가운데 규환은 자신이 만들어낸 표에 따라 메인 스핀들 가공 실험을 했다.
실내 온도와 표면 온도가 쫙 맞았을 때 재료가 차차차차차차 나게 탁 쓰는 거야. 근데 우리 사장님이 두 손을 탁 들더니 아, 기계 가공에 대혁명이 일어났다는 얘기라.
자기가 한 2년, 아마 2년 반 정도는 노력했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드디어 성공을 해서 수입하던 그 스핀들을 국내에서 만들어 스스로 이렇게 개발을 했고, 제가 보기에는 그런 일은 많은 시험실 시설과 그 engineering degree를 가진 그런 엔지니어들이 할 수 있는 일을 일개 기능사원이 했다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놀라웠습니다. 그 당시.
명장 김규환은 분임조 활동을 주도하며 수많은 아이디어를 제출해 수입에 의존하던 총 62종의 초정밀 부품들을 국산화하는 데 성공했다. 그 결과 각종 공작기계를 비롯해 지게차, 건설 중장비 등 이곳에서 만들어진 제품들은 거의 100% 자체 기술로 생산되고 있고 세계 시장에서의 점유율 또한 날로 높아지고 있다. 한 젊은이의 목숨을 건 투혼이 한국 기계 가공 기술을 세계적인 수준으로 끌어올린 것이다.